애교로 다 딴다고 방송에서 막 성내고 그랬잖아. 그 아저씨가 좋아한다고. 근데 그 동네 누가 사는지 누가 어떤지 다 알아. 동네 사람은 누가 사는지. 나는 오늘날까지 그 동네 사람이 누가 누군지도 몰라. 그 아저씨도 누가 사는데 나오는 말을 붙이지도 않아. 근데 그 부자는 다 알아요. 어디서 누가 사고 누가 하는지. 다 말을 붙여서 말을 하나도 못해. 나는 인사를 하지. 말을 잘 못해. 나는 몇 번 알아. 동네 사람들.
저기 남산도 보이네요.
저 신차 4차분 보여요. 여기 초퍼 옆에. 14, 저 234, 234.
멋있네요.
이거 81, 81.
81.
출입문 살짝 열린 거 봤어요, 저거.
살짝 어디에요? 안 보이는데.
문 열렸어요. 문.
36인데요?
아, 36. 36이네요.
왜 34라고 하셨습니까?
아, 34인 줄 알았어요. 저 아까 그 36 신정 소속.
저 뒤에 서울메트로 2호선.
아까 그 34인 줄 알았어요, 저거.
아,
로이 신차 보여요, 여기.
아, 안쪽에.
이 열차는 객실 내 화재나 범죄, 무질서 행위 등을 예방하기
207이, 아, 287이었어요, 87.
287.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거 다시 시운전 들어갔잖아요.
아니요, 어제 운행했대요, 그거.
어제 운행했죠?
어제 운행했어요, 그거. 신입기관사라서 그대로 시운전한 거였어요.
신입기관사?
네, 새로운 기관사요.
아,
저 공작이 저기로 들어갔어요, 견학 갈 때.
아.
네, 반대쪽 57 지나가면 이거 다음이 57인 그 열차예요. 그 사진 찍었나요?